자, 여러분, 우리 시청자형 계정입니다. 픽업 소환 팔백오십팔 장. 여기에서 얘를 뽑아야 될까라는 의문이 드시겠지만 비스킷은 냉정하게 그냥 딱 말씀을 드리면 이거는 안 봐도 뻔해요. 스킬 세트이 공개가 됐죠. 기본 평타가 주는 피해량 감소입니다. 이거는 딱 종결을 드릴게요. 장비 강화가 보스 대상 피해량 증가인데 보스 주는 피해량이 삼십삼 퍼센트, 스킬 강화를 하면 사십 퍼센트 증가죠. 뽑아야 됩니다. 여기에 약점 공격이 기본 사십사 퍼센트에 스킬 강화 오십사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세인이랑 파스칼이랑, 특히 파스칼 같은 경우는 약점 공격이 필요하고 세인도 레이첼하고 이런 거 같이 쓰기 때문에 얘하고 세인하고 같이 하면 치명타 약점 같이 터뜨릴 수가 있죠. 되게 쉬워지겠죠. 이것도 데미지 증가해요. 약점 공격도. 근데 육 초월 효과를 보면 공격력이 가장 높은 아군 두 명이래요. 일단 레이드를 생각을 하면 보통은 메인 딜러 하나씩이거든요. 세인이면 세인, 파스칼이면 파스칼, 아니면 에스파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공성전도 진짜 완전히 극고점 이렇게 하려면 연희를 넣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 그리고 얘 밑에 리프 어택 이거는 삼 인 공격기로 공성전에 데미지도 들어가고 하니까 공성전에서는 약간의 버프가 되겠죠. 근데 한 명에서 두 명으로 바뀌는 거거든요. 솔직히 무소과금 입장에서는 육 초월은 안 해도 될 겁니다. 아니, 안 해도 돼요. 겁니다가 아니에요. 근데 그 말은 뽑기는 해야 된다는 말하고 비슷합니다. 밑에 패시브를 보면 방어력 감소, 스킬 강화 효과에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가는데 이초월이 오 인 공격기 감쇄예요. 파멸 오 인이죠. 우마왕은 삼 인입니다. 포식자 오 인이죠. 파멸하고 포식자가 더 어렵습니다. 우마왕보다. 근데 여기에 이초월 효과가 또 이렇게 있다. 일단은 장비 강화 자체만으로도 영 초월은 무조건인데 밑에 이 초월 효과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잖아. 여기서 한 가지 의문. 야, 레이드 십오 단계 오 인 공격기가 얼마나 세길래 이따위가 나왔지? 바로 들겠죠. 물론 최종적으로 시험까지 한번 해볼 거기는 한데 딱 봐도 없으면 개꼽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가 보통 토템으로 많이 넣는 거, 방어력 감소가 스킬 강화를 했을 때 이십사 퍼센트예요. 반에사 에이스 토템으로 넣었잖아. 나중에 뭐 레이드에서 뭐 반복 전투나 이런 거 할 때에도 이런 거 넣잖아요. 공성전도 마찬가지입니다. 필요가 없겠죠. 얘가 룰이 약점 공격 오십사 퍼센트 저거 하나면은 끝나죠. 타카 마찬가지로 보스 피해량 증가가 있죠. 공성전에 저걸 안 넣어? 이걸 놓고 보스 피해량 사십 퍼센트 증가인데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 게임 할 거면은 얘는 필수적으로 뽑도록 나온 거예요. 나중에 공성전도 저거 추가적으로 더 데미지나 이런 거를 많이 요구하는 필요성이 생길 수도 있단 말이야. 보스 대상 피해량 증가, 솔직히 다른 거 다 제끼고 이것만 보더라도 얘 최소한 명함은 무조건 뽑아야 됩니다. 웬만한 무소과금러는. 이거는 선택의 문제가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게임을 계속 할 때에는 보스 주는 피해량 이게 너무나도 중요하니까 조금이라도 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명함이고 이 초월까지는 해야겠지. 레이드를 십오 단을 해야지 최소한 삼성이 확실하게 보상이 되니까 이 게임은 아이템으로 밖에 강화를 못합니다. 레벨이 제한되어 있죠. 성능 올리는 게 아이템 파밍밖에 없는데 그 아이템 파밍의 절대적인 요소를 차지할 수 있는 게 얘 거예요. 이 초는 해야지 버틸 겁니다. 레이드 십오 단계 한번 딱 가보잖아요. 십일 단계부터 아프기 시작을 해요. 스킬 강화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요. 리프 어택은 안 해도 되겠죠. 근데 일반 스킬이랑 패시브랑 무조건 해야 된다. 평타도 스킬 강화를 해야겠죠. 주는 피해량 감소 조금이나마 줄어들겠죠. 이거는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실험은 해드릴 거예요. 이거 있는 거 하고 없는 걸로 십오 단 난이도 비교는 해드릴 겁니다. 근데 그 전에 일단 결과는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뽑기를 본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팔백오십팔 장 영초월 시작으로 뽑기를 갑니다. 자, 팔백오십팔 장 갑니다.
행운을 빌어.
고고. 어? 반천장 바로? 하나?
내 방.
내 망치는 모든 것을 부수지. 비스킷 하나. 바로 반천장에서 나와버리기. 삼십오 장 남았을 때 십 번 뽑으니까 나와기. 팔백오십팔 장 시작. 야, 좋아, 빠르게 가. 자, 반천장. 반천장에서 내 망치 일 초 어서오고, 비스킷 일 초 개꿀, 비스킷 일 초 개쌉꿀. 바로 완성. 지금 백오십 장 만에 두 장이 나온 거죠. 팔백오십, 아, 팔백오십팔이죠. 네, 그걸로 시작. 이 계정은 십이 초 갑니다. 십이 초까지 얼마나 될까? 반천장. 여기에서 내 망치. 픽돌 어서오고.
갑시다. 좋아, 빠르게 가. 어, 뭐야? 게이득 쌍란 얍! 아니, 다섯 개 나오길래 쌍란 가능성 맞는데. 자, 여러분 이 초월 하는데 이백오십 장 들어갔습니다. 이백오십 장이 이 초월이면 개쌉 이득이죠. 크리형 보고 계십니까? 이백오십 장이 이 초월입니다.
멋지지?
뭐야?
골
반천장? 이십 분 만에? 요렇게? 개쌉 이득. 자, 갑니다. 일단 이 초월 확정. 고고. 일단 이 방 분위기가 좋으니까 나가지 않고 계속 뽑아보겠습니다. 근데 시청자 형 거예요. 뭐야?
망치는
삼 초. 뭔데? 삼 초월 하는데 삼백사십 장. 개쌉이득. 뭐죠? 게이득.
멋진 일이 있을 거야.
후구단의 간부. 크리형. 뭐야?
내 망치는
사 초? 뭔데? 왜 이러는데? 어, 바로 나와. 뭐지? 나 무섭다. 여기서 이제 반천장이 오 초 나오면은 저거 패키지 하나 딱 사시고 하면 되거든요. 지금 하나만 더 나오면 오 초입니다. 이제 반천장이에요. 가자. 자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어서들 오시고요. 감사합니다. 제 거 아닙니다. 우리 길드 간부진 거예요. 여기서 얍! 오호. 자, 쌍란! 까지 바라는 거 너무 오반가? 내 망치! 오... 사백오십팔 장이 오 초월이라고요? 근데 이분은 십이 초월입니다. 자, 지금 오 초월이잖아요. 그러면 여섯 장을 더 뽑으면 돼요. 팔백오십팔 장 시작해서 사백오십 장 정확히 들어갔습니다. 여섯 장을 더 뽑겠습니다.
꿈이 이루어지길.
그쵸? 크리형, 분주형 십이 초. 조합 빠르게 가.
멋진 일이 있을 거야.
고고.
근데 쌍란이 한번 나와줘야 되는데. 쌍란. 여기서 쌍란까지 나오면은 진짜 개쌉이득. 현재 오 초. 이제 반천장까지는 쭉 가네요. 자, 보겠습니다. 촤라란. 반천장. 얍! 하면. 잠깐만, 왜 이러는데. 자, 마저 가겠습니다.
행운을 빌어.
가자. 고고. 여기에서
내 망치는
하... 싸게 결과적으로 맞기는 했네요. 육백이십 장 써가지고 완전히 육 초월.
꿈이 이루어지길.
자, 팔백오십팔 장 시작입니다. 여기서 반천장이 나오는데 이게 분위기가 좋았다가 갑자기 막 반, 어, 뭐야? 이거는 어? 팩트로에서 바로? 칠 초 어서오고 네 개? 이러면 개쌉 이득이죠? 이득 좋았습니다. 어?
내 망치는
팔 초. 어? 반천장 픽돌 십 분부로. 뭐지? 와이러노. 뭐야? 구 초. 어? 루비를 되게 아끼겠는데요?
뭐지? 쌍란으로 딱 끝내면 진짜 베스트인데요. 오케이. 자, 여러분 팔백오십팔 장에서 열여덟 장 남았으니까 팔백사십 장으로 일단은 십 초월까지 완성됐습니다. 하나만 더 뽑으면 돼요. 이거는 이득 구간 같은데 십이 초를 뽑으시는 분이니까.
안녕.
그러면 루비를 얼마나 쓸까? 이만 개 안에는 무조건 되는데 팔만 육천 개에서 보자.
멋진 일이 있을 거야.
찐스 많이 썼죠? 루비 팔만 육천삼백 개에서 바로 끝날 수 있죠? 사기쳤네.
내 망치는 모든 것을 부수지.
자, 십일 초. <laughs> 진짜 야, 이거는 뭐냐, 팔백육십 장으로 십일 초월 완성해가지고 이제 저거 초월한 다음에 과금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십일 초월 지금 초월을 해놓을게요. 자, 요렇게
배신하지 않아. 남과 노력은 배신하지 않아.
이렇게 해서 이거는 딱 십일 초월 한 다음에 십이 초월 마무리를 딱 하도록 하죠. 비스킷 고속 성장 프리즘으로 구매 가능이죠. 이걸로 해가지고 우편을 받으면 짜라란. 자, 팔백육십 장으로 십이 초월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짜라란 십이 초월 팔백육십 장으로 만들었다.
남과 노력은 배신하지 않아.
물론 패키지 구매 하기는 했습니다만 요렇게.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딱 정리를 할게요. 얘는 있으면 게임이 되게 편해지는 캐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마무리 끝.